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시편 73편 23절에서 28절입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아멘. 우리는 내면에서 끊임없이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며 삽니다. 내면에서 들려오는 세미한 음성들 가운데 어느 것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일까요? 많은 사람은 자기 욕망의 소리를 들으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착각합니다. 다음의 네 가지 질문에 긍정적으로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 첫째로, 그 음성을 따르면 사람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가? 그 음성을 실행한다면 상처 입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실질적으로 도울 수 있을까? 하나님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시고 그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 음성은 화평을 이루며 이웃에게 덕을 세우게 하는 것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화평의 일과 덕을 세우는 데 힘쓰는 자이므로 우리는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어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이 음성은 나의 재능과 능력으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이제까지 우리가 배우고 익힌 전문성을 결코 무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소유한 자연을 그대로 사용하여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한 기대와 꿈과 비전은 우리의 재능과 전문성과 자연에 부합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면의 음성이 우리의 능력과 재능으로 할 수 없는 것이면 그 음성을 재고하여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 음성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인가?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근본 뜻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게 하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구체적으로 성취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것이어야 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하나님, 내면에서 들려오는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여 주의 영광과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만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실 것을 믿는다. 내면의 소리를 분별하는 지혜를 구한다. 하나님의 음성을 순종하여 주의 영광과 평강을 이룬다. 오늘도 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은 하늘의 복을 풍성하게 내려주셔서 그를 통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축복을 흐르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받을 수 있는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명으로 풍성히 채우고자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받습니다. 병든 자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건강하게 되어 불안에 쌓인 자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하늘의 평화를 받습니다. 죄 지은 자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결에 참여하고 저주에 빠진 자는 하늘의 축복을 풍성히 받을 것입니다.
시편 1편 말씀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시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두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받아 철을 따라 과실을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며 그 행사가 다 형통하게 하실 뿐 아니라 그 복을 모든 이웃에게 전달하여 축복의 생수를 강물같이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명의 축복은 일정한 통로를 통하여 우리에게 옵니다. 당시 논밭 바로 옆에 수로가 있어서 물이 수로에서 콸콸 흘러간다고 하여도 물꼬를 터서 당신의 밭으로 수로의 물을 흘러 들어오게 하지 않으면 당신의 밭은 메마른 밭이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놀라운 생명의 강물을 흐르게 한다고 하여도 당신이 그 생명을 받아들일 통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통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지금 당신에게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까? 지금은 당신에게 생명의 축복이 흘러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준비할 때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나도 악한 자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실행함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받게 하시고 이웃에게도 생명의 복을 흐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오늘 나도 악한 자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실행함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받는다. 이웃에게 생명의 복을 흐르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순간에도 주의 영광이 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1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여러 해 전 아트 드 모세 목사 부부는 저녁을 같이 하며 나누는 신앙 간증 집회를 마련하였습니다. 드 모세 목사는 자기 정원이 넓은 뜰에 식탁과 좌석을 배치하였는데 1,300명이나 신청하였습니다. 그날 간증자는 찰스 콜슨이었는데 닉슨 대통령의 특별보좌관으로 재직하다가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복역하는 중에 예수님을 영접한 분입니다. 그의 회심의 체험은 이미 TV 방송과 신문과 잡지를 통하여 널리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 지역에 종일 비가 올 것이고 저녁 때는 엄청난 양의 비가 쏟아져 물난리가 예상되니 주의하라는 일기예보가 나왔습니다. 드모세 부부와 준비위원은 이 방송을 들은 후에 함께 모여 수많은 사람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마련한 특별 집회에 비가 내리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날 전도 집회는 놀라운 은혜 중에 무사히 마쳤고 집회가 끝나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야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1974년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엑스플로 74 대집회가 있었는데 저녁 예배 시간에 비가 쏟아진다는 일기예보를 듣고 비가 내리지 않게 해주실 것을 열심히 기도했으나 저녁 예배 시간이 되자 엄청난 비가 쏟아져 수십만이 물바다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비 때문에 사람들은 서로 더 가까이 붙어 앉아 서로의 마음을 느끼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으며 이날 저녁에 더 많은 결신자가 나왔고 참석자들은 이날 저녁에 더 놀라운 은혜의 체험을 했습니다. 모인 자들은 오히려 비가 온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비를 내리게도 하시고 비를 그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심으로 사람들에게 은혜를 받게 하실 뿐 아니라 비가 쏟아지는 중에서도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임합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면 당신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신 자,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님의 기적을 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신 자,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송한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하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기적을 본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9절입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아멘. 요단강을 가로지르는 알렌비 다리는 세계 제1차 대전 시 한 방의 총성도 없이 기적적으로 예루살렘을 정복한 영국의 장군 알렌비의 이름을 기념하여 세운 다리입니다. 그는 아주 어렸을 때를 회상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저녁마다 기도해야 했는데 제대로 기도할 수 없을 때면 언제나 어머니의 기도를 따라서 기도의 끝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오 주여, 우리는 당신의 옛 백성 이스라엘을 잊지 않겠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진실로 당신의 백성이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주여, 이스라엘을 속히 회복하여 당신의 사랑을 받게 하시고 이스라엘로 당신의 땅이 되게 하소서. 런던에서 있었던 리셉션에서 알렌비는 이렇게 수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나의 어린 시절의 기도를 응답하사 나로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시리라고는 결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3학년 때에 교회 학교에 다니다가 4학년 때에 부모님의 반대로 교회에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는 우리 하나님께 교회에 다닐 수 있게 하여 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모른 그때 나의 소원은 예수를 믿고 순종하는 것보다도 교회에 다닌 것이었습니다. 나는 기도하고 난 후에도 6년 동안 부모님의 반대로 교회에 다닐 수 없었고 교회에 다니고 싶은 열정마저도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기억하셨고 나를 교회에 다닐 수 있게만 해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영접하게 하였고 목사가 되고 교수가 되어 신학교에서 가르치게 해 주셨습니다. 나의 기도는 단순히 교회에 다니게 해달라는 것이었으나 하나님 나의 기도와 기대를 훨씬 뛰어넘게 응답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은 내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시며 우리가 말을 마치기 전에 이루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응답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옵소서. 부르기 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며 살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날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한다. 부르기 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 오늘도 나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를 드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두 사람이 합심 기도는 10배의 기적을 일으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20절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나의 기도 생활 가운데 가장 귀한 경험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드리던 합심 기도였습니다. 나 혼자서 기도한 것도 응답을 받았지만 합심 기도의 결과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한 자매가 암으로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그분을 위하여 여러 형제 자매들이 합심하여 눈물로 기도하던 기억은 언제나 새로운 감격을 줍니다. 우리 모두 특별한 기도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아니었지만 평범한 믿음의 사람들이 눈물로 합심하여 기도드릴 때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얻지 못하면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기도할 때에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라 라고 가르치실 뿐 아니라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시행하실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합심 기도를 드리는 공동체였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전에 120여 명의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썼으며 오순절 날에도 함께 모여 합심하여 기도하는 중에 성령을 충만히 받았습니다. 오순절 날 폭발적인 전도 운동이 일어나서 초대교회가 세워졌을 때에도 그들은 합심하여 기도하며 박해를 이기고 승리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신명기서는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며 두 사람이 1만 명을 도망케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를 할 때에 10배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당신이 기도가 10배의 능력을 얻기 원한다면 합심하여 기도할 믿음의 사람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는 10배의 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약속은 분명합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합심 기도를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고 10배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합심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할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소서. 혼자서만 기도하던 나를 용서하소서. 믿음의 사람들과 합심 기도를 드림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합심 기도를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고 10배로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혼자서만 기도하던 나를 회개한다. 합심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할 믿음의 사람을 찾는다. 믿음의 사람들과 합심 기도를 드림으로 놀라운 하늘의 기적이 이 세상에 들어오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받으면 당신도 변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5절에서 18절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은 예민한 감광판과 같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받으려면 그분이 발 앞에 앉아 조용히 기다리며 평온한 마음을 만들어야 합니다. 호수의 표면이 흔들거리면 호수에 비친 영상은 흔들리는 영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받고자 하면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 흔들리지 않은 심령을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받을 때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변화를 받습니다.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후에 이스라엘로 변신하였고, 기드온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용사가 되었으며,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받고 사명을 회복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이 놀라운 영광의 승리를 얻었으나 이세벨의 위협을 견디지 못하여 광야로 도망하여 죽기를 구하였습니다. 그는 천사가 주는 물과 떡을 먹고 호렙산에 이르러 크고 강한 바람을 만나고 지진을 만나고 불을 만났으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불이 지나간 후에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엘리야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후에 새 힘을 얻고 새 사명으로 나아갔습니다.
성경의 인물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의 흐름에 중대한 공헌을 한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받은 후에 변화를 받고 새 사람이 되어 새 일을 하였습니다. 윌리엄 캐리는 구둑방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인도 선교의 문을 열었고, 리빙스턴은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후에 아프리카 밀림지대의 선교사가 되어 구원의 복음을 전달하였습니다. 수천만인 성도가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받을 때에 변화를 받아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지금 조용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기다릴 때입니다. 당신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받으면 변화를 받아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천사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조용히 기다리는 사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 조용히 무릎 꿇고 주님을 기다리오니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소서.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나를 용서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새 사람으로 만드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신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무릎을 꿇고 기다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받는다. 세상의 음성을 따르던 나를 회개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새 사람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